네, 반갑습니다. 코인열공티비입니다. 예, 오늘 브리핑 드릴 코인은 최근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무비블록 코인입니다. 예, 무비블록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에 최초 발행되었으며 현재 시총 팔백억대의 비교적 작은 규모의 코인입니다. 예, 무비블록은 가장 큰 참여자 중심의 영화 생태계를 말합니다. 창작자는 무비블록의 공평한 상영 기회, 투명한 수익 시청 통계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영화 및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앙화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탄생한 블록체인 기반 피투피 영화 배급 플랫폼입니다. 네, 무비블록은 기존의 서비스를 제공하던 판도라티비 플랫폼의 일부를 사용하여 서비스의 안정성을 높이고 세 개의 블록체인 레이어를 통해 보안 및 안정성, 확장성을 개선했습니다. 무비블록은 유저들이 다양한 영화 컨텐츠를 플랫폼에 업로드하거나 자체 영화제에 출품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매출 및 수익 정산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플랫폼에 참여한 기여도에 따라 공정하게 보상을 분배하고 있습니다. 향후 무비블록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 및 출품하는 동시에 콘텐츠를 지식 재산권을 이용한 엔에프티를 제작하는 등 사업을 다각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무비블록은 유월 초 하락 이후 거래량에 비해 상승의 폭은 낮았지만 최근 거래일간 다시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무비블록은 최근 유의 종-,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예, 타 거래소에 제출된 유통량 계획 정보와 업비트에 제출된 유통량 계획 정보가 다소 상이하고 실제로 유통량이 차이가 있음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유통량 계획 정보 신뢰성 문제로 인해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예, 무비블록이 상장된 거래소는 바이낸스, 빗썸 등이 있는데 거래량은 많지 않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거래소 자체적으로 투자 유의 종목으로 꼽은 코인에 대한 투자는 자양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특별히 호재로 작용될 소재는 현재 딱히 없어 보입니다만 앞으로의 영화 산업의 발전에 따라 충분히 미래 가치가 있는 종목이지만 이미 신뢰성에 대한 문제가 야기되었기 때문에 투자에는 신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네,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시장 상황을 관망하며 투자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상 무비블록에 대한 짧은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